다음! 빨리 나와라. 너가 아버지 차 뭐 타고 다니시노? 말해라. 너가 아버지 차 뭐 타고 다니시노? 베라크루즈 타고 다니십니다. 베라크루즈? 너가 아버지 그렇게 좋은 베라크루즈 타고 다닌단 말이가. 어? 합격! 합격! 이번에 소개할 차량은 베라크루즈 사륜구동 삼백 브이엑스엘 완전 무사고 차량 이천십사 년식 모델을 준비를 했습니다. 풀옵션 차량이라서 염두에 두시고 이 차량을 검색 한번 해보십시오. 자, 안녕하십니까. 중고차를 판매하는 별쏘다 채널의 별쏘다입니다. 이번 차량은 개인 위탁 차량인데 상당히 괜찮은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주행거리가 이십오만 킬로미터라고 판단하시는 분이 많았는데 주행거리는 그냥 숫자에 불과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고 베라크루즈 자체가 내구성이 상당히 튼튼하다 보니까 아무 고장도 나지 않는다고 생각하십시오. 저 별쏘다가 베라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최소 이백오십 대 정도 판매를 했는데 그 중에 한 대조차 에이에스 들어온 차량이 없습니다. 정말 자신있게 추천해드리는 차량 베라크루즈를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 시월에 최초 등록하고 주행거리 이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인데 정속 주행거리라고 판단하십시오. 십 년 정도 운행했으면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다고 생각했을 때는 정속 주행거리가 맞습니다. 그렇다고 많이 타지도 않고 많이 적게도 타지 않은 차량이라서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인데 개인 위탁 차량이라서 중고차 매매 상사 부대 비용은 절대적으로 없다고 생각하십시오. 가격적으로 저렴하고 구매자 입장에서는 항상 복을 받을 수밖에 없고 경제적으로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개인 위탁 차량입니다. 안전하게 보증서까지 발급이 완료되었고 안전하게 소모품 관리, 전차주 관리, 전차주 인성까지 제가 다 확인한 결과 이 차량은 마음 놓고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 팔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삼백 브이엑스엘 최고 풀옵션 차량에 썬루프까지 추가된 차량이라서 삼 등급 차량이다 보니까 디피에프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매연 절감 장치가 장착이 완료된 차량이라서 환경개선 부담금이 필요가 없는 차량이고 서울, 경기도, 부산, 대구, 전라도 가고 싶은 곳에 마음대로 가신다 해도 아무 규제라든지 받을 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검정색 투톤 외관 바디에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가 장착이 완료되었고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장착이 완료된 차량인데 전차주분께서 엔진 오일부터 소모품 관리가 상당히 깔끔하게 정리가 된 차량인데 소모품 중에서 가장 비싼 것이 타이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타이어, 신품급 타이어 네 짝 모두가 전차주분이 교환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하부 하체 영상 보시겠습니다. 하부 하체 영상 부식조차도 없고 리프트를 들어봤을 때 확인했을 때 시운전했을 때 잡소리도 없고 누유도 없는 차량, 거기다가 전동식 파워 트렁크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이라서 상당히 깔끔할 수밖에 없습니다. 트렁크 사용감도 적은 차량에 뒷좌석 공조 시스템, 뒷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 측면 에어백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안전장치 편의장치 모두가 만족할 수밖에 없는데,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보았을 때는 크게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상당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데 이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탔다고 생각할 정도로 상당히 엔진 미션이라든지 컨디션이 너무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정말 이 말은 제가 자부심을 갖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오셔가지고 시운전 한번 해보십시오. 이야, 별쏘다가 거짓말 안 하는구나, 별쏘다가 허튼 소리 안 하는구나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팔백삼십만 원은 중고차 시세보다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특별한 경우라고 생각하시고, 거기다가 부대 비용까지 없습니다. 안전하게 별쏘다 채널에서 베라크루즈 삼백 브이엑스엘 삼 등급 차량 사륜구동을 구매를 하십시오. 세부적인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실내 상태, 외관 상태 상당히 깨끗한 차량인데 바닥 방음이라든지 천장 방음이라든지 모두 다 순조롭게 깔끔하게 정리가 완료된 차량입니다. 오토 윈도우에 전동식 접이미러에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에 블루투스 오디오에 하이패스 룸미러에 투 채널 블랙박스에 풀 오토 에어컨에 에이비에스 에어백, 측면 에어백, 유에스비 오크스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전동 시트, 메모리 가죽 시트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 삼백 브이엑스엘 썬루프까지 추가된 사륜구동 풀옵션 차량이라고 판단하시고 이 차량 팔백삼십만 원 개인 위탁 차량이라고 확인하시고 안전한 별쏘다 채널에서 이 차량을 반드시 구매를 하십시오. 조금 생각해 보시면 이왕 중고차 구매하실 것 같으면 사륜구동의 풀옵션이 가장 좋다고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가 이름조차가 명성을 떨치고 있는 베라크루즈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고 판단하시고 이 차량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좋은 일 가득가득 하시고 다양한 중고차, 좋은 중고차, 저렴한 금액, 확실한 금액, 정직하고 소신있게 판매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별쏘다 채널을 구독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저에게 크게 힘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노력하는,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별쏘다 채널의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